평택갑 출신 홍기원입니다. 외교부 장관께 질문하겠습니다. 그리고 김진아 이차관님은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저는 10월 15일 날 민주당 재외국민안전대책반 일원으로 캄보디아에 처음 갔었는데, 가기 전에는 사기 감금 피해 당한 우리 국민 구출하는 데 역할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다소 비장한 그런 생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이제 국정감사로 갔었는데 현실은 제가 당초에 알던 거랑 너무도 달랐습니다. 오늘 외교부에서 긴급 현안 보고 이렇게 했는데요. 이제 본부에서 대응 잘못했다는 걸 인정했더라고요. 그건 좀 진일보한 겁니다만은, 장관님께서 현지 행정원 4편엔 2명의 행정원에 대해서 대책을 위해서 빨리 후임자 보충하겠다 그런 말씀하셨고, 그래서 진짜 죽도록 고생하고 지금 온갖 비난받고 있는 행정원들한테 다시 한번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말씀을 하셨고요. 또 지금 엄청나게 힘든 우리 캄보디아 현지 동포들 지원 방안 없냐고 했더니 없다고 하셨는데, 그것도 또 현지 동포들 1만여 명 우리 국민인데 그분들의 가슴에 상처 뿌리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 지시한 내용도 전혀 반영이 안 된 말씀이고요. 먼저 이 현안 보고를 보면 아직도 현실 인식이 잘못됐다. 제목이 캄보디아 취업 사기 감금 피해 대응 경과 및 조치 계획입니다. 그런데 차관님 잘 들어주세요. 현지에 가서 온라인 스캠 조직에 참여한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을 상대로 피눈물 나게 하는 사기 행각 벌인 사람들이고요. 거기에서 감금된 사람들, 소위 그런 사람들은 대다수가 대포통장을 팔러 가거나 아니면은 거기에서 자기도 사기쳐서 돈 벌려고 하다가 일이 잘못돼서 감금돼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취업 사기로 갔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게, 얘기를 들어보면은 정상적인 취업 과정을 거치지 않아요. 왜냐하면 면접도 봐야 되고 이력서도 내야 되고 근로조건이 뭔지도 다 협의해야 되는데 그런 과정 하나도 없이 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절대 다수는 국민을 사기치기 위해서 갔거나 그런 조직의 대포통장 팔러 간 사람들입니다. 그런 조직이 캄보디아 치안력이 약한 걸 틈타서 횡행하고 있는 거고, 거기에 대한민국 범죄 조직 1,000명, 2,000명이 또는 그 이상 되는 인원들이 지금 국민을 위해서 사기치고 있는 거고요. 그 사람들이 이 단속을 피해서 인근 국가로 가서 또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차관님, 제가 인식하고 있는 게 어떻습니까?
아, 네, 제가 현지에서
그냥 짧게 답해 주세요. 동포들 얘기, 대사관 직원들 얘기 다 들으셨잖아요.
네,
동의하십니까?
네, 타당한 지적이십니다.
예, 현실이 그런 겁니다. 저는 지금 많은 우리 국민들이 캄보디아 국민을 비난하고 있는데 캄보디아 국민들이 지금 한국을 혐오하는 정서가 생기고 있는 거 알고 계세요?
네.
캄보디아에 우리 국민 1, 2천 명, 수천 명이 가서 거기서 범죄 행위 벌이고 있는 거고요. 그 사람들이 한국에 있는 청년들, 궁박한 사정에 있는 청년들 유혹해가지고 미혹해서 데려다가 일 시켜 먹거나 대포통장 사용하거나 그러다가 잘 안 되면은 감금하고 한국에 전화해서 돈 갖고 오라고 하고 안 되면 때리고 그런 상황입니다. 장관님, 이런 상황 잘 알고 계세요?
네, 그래서 말씀하신
저는 이거는 우리가 캄보디아한테 또는 국제사회에 부끄러워해야 될 상황이다. 우리 국민이 해외에 가서 수천 명이 온라인 사기 행각 벌이고 있다. 제일 큰 피해자는 누구냐? 대한민국 국민이다. 제 주변에도 있고요. 아마 장관님 주변에도 있을 거예요. 온라인 scam, 주식 리딩방, 로맨스 scam에 사기당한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지금 보도 보면 수조 원이에요. 그러면 수만 수십만의 우리 국민이 피해를 본 거고요. 두 번째 피해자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억울하게 낙인 찍히고 생업에 지금 엄청난 타격받고 있는 1만여 캄보디아 동포들입니다. 캄보디아 동포 한인회에서 발표한 성명서 보고 받으셨어요?
네.
받으셨죠?
네.
또 세 번째, 한국에 있는 8만여 캄보디아 다문화 사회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비난받고 조롱받고 있어요. 네 번째, 대사관에서 죽도록 일하고 지금은 온갖 비난 다 받고 있는 우리 실무 직원들입니다. 공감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드린 말씀에 약간의 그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행정원 2명이 사의 표명했다는 얘기를 듣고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했고,
저도 한 시간여 동안 그 친구들을 만났는데 정말 가슴 아픈 게 그거예요. 이제 죽도록 고생한 거 아닙니까? 제가 좀 더 얘기하겠지만. 근데 자기 이력에서 한 명은 9년 일했고 한 명은 1년 반 일했는데 이력에서 캄보디아 대사관 근무 기록을 지워야 된다고 합니다. 왜냐? 국민 보호 안 하고 농땡이 친 그런 나쁜 사람으로 지금 좋은 글씨가 새겨져 있으니까요. 그 사람들 자기 사비까지 써가면서 심야에 새벽에 주말 없이 현장에 뛴 사람들 아니에요? 지난 3년여간 570건의 우리 국민 감금 또 갈취 사건이 신고됐어요. 근데 정부가 취한 조치는 지난 8월에 대학생 사망 사건 알려기 전까지는 작년 8월에 경찰 형사 한 명 증언한 거 행정원 한 명 증언한 것 빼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본부에서 지시한 거는 그런 신고면 적극적으로 대응하라. 신속하게 대응하라. 그게 다였습니다. 그리고 YTN 방송에서 캄보디아 취업 사기 조심하세요. 문자 보내는 거. 근데요, 그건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왜냐? 다 자기들이 사기치려고 가고 범죄 조직에 통장 팔러 가고 그런 사람들이에요. 본부가 직무유기해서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우리 동포들이 고통받고 있고 대사관 직원들이 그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아까 장관님 답변이 후임자 빨리 임명하겠다. 동포들을 위해서는 따로 대책이 없다. 어제 캄보디아하고 정상회의하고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게 치안 개선과 한국인 전담반 가동을 계기로 프놈펜 등 일부 지역에 대한 여행 경보 하향 검토를 지시하겠다. 지시 받으셨어요? 안 받으셨어요?
네, 지시 받아서 저희들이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신속하게 해야 될 겁니다. 지금 여행 금지한 지역, 또 여행 문제 있다고 한 프놈펜, 차관님 다니시면서 위협 조금이라도 느끼셨어요? 답을 하세요.
개인적으로는 그런 느낌은 없었습니다.
전혀 아닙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다른 지역보다 하나도 위험한 게 없어요. 그거를 우리가 알려야 되고요. 또 거기 가는 사람들은 사기치는 거라는 걸 우리가 국민들한테 알려야 젊은이들이, 궁박한 젊은이들이 해외 동남아에 돈 벌겠다고 가겠다는 그런 허황된 생각, 잘못된 생각 안 하고 그런 사람들이 나가서 감금당하고 그런 일이 막아지는 거지 지금 보고하신 거 가지고는 정말 택도 없습니다.
네, 추가로 답변을 드리면은 그 대사관 직원들, 특히 행정원 2명의 후임을 뽑겠다고 하는 것이 제가 이들의 노력이나 그동안 애써온 것을 평가절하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
제가 그 친구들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끝까지 사표 내겠다고 하길래 제가 오늘 하는 국정감사 결과만이라도 봐달라. 당신들이 본부에 하고 싶었던 얘기 다 전달해주겠다. 국민한테 하고 싶었던 얘기 내가 다 전달해주겠다. 그분들 신상 필벌하세요. 조사에서 잘못했으면 벌 주고 잘했으면 상 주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동포사에 물어봤어요. 잘했냐 못했냐. 그 친구들 관두면 안 됩니다. 정말로 헌신적으로 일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절대로 말려야 된다고. 다른 사람 와가지고 그 일 못한다고. 크메르어도 알아야 되고 캄보디아 경찰하고 네트워크도 쌓인 게 있고 그런 걸 아시고 후임자 뽑는다는 말씀을 하셔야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포 지원이 별도의 지원이 없다고 말씀드린 것은 별도의 금전적 지원을 할 수는 없다는 뜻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이고,
동포들이 원한 건 금전적 지원이 아니잖아요. 빨리 경보 제대로 파악해서 위험하지 않으면 해제해달라, 조정해달라 그거 아닙니까?
그런 것을 포함해서 정책적 지원은 당연히 지금 준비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 그 얘기를 하셨어야죠. 이걸 동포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보고 있을 텐데 그렇게 안이하게 대답을 하십니까?
네, 부족했던 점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